할렐루야. 오늘도 겸손과 지혜로 때를 분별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세계 정세는 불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지금 전쟁 중에 있지요. 러시아는 과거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되찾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독립된 나라이기에 나토에 또 가입했다는 것이죠. 시대가 정말 이렇게 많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이 다를 뿐이지 이렇게 전쟁과 위협에 관한 이런 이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과거에도 나라와 나라 사이에 이와 같은 전쟁은 참 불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고대학자 제롬과 터툴리안은 로마의 한 이야기를 통해서 또 상황에 대해서 또 욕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경고를 합니다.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장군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장군은 빛나는 전차를 타고 어, 그 수도의 중앙을 가로지르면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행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군중들은 그 승리한 장군을 환호하지요. 그에게 영광을 돌려줍니다. 하나의 승리의 세레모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칭송을 받은 장군은 이 순간에 그의 일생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그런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죠. 마음껏 누립니다. 근데 전설에 따르면은 이 장군의 뒤에는 한 하인이 붙어서 늘 장군의 귀에다가 무슨 귓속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 속삭임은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거죠. 메멘토 모리, 그 뜻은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하는 말입니다. 환호, 환호의 영광, 그 높은 칭송을 받는 장군이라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죽는 운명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큰 공을 세운 장수라고 할지라도 오늘 본문처럼 또 농사를 짓는 농부라고 할지라도 인간은 예외 없이 언젠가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자만도 욕심도 부리면 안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근데 왜 욕심을 부릴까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바로 그때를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이 시간은 참 유한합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 땅에선 유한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길지 않다라는 것을 잊어버리면은 우리는 그 순간 교만해지게 되죠. 욕심으로 가득하며 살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결산할 때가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때문에 쓸데없이 욕심 부리지 말고 남의 것을 탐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겸손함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 간의 첫 번째 논쟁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권위를 문제 삼았죠. 예수님은 요한의 권위에 대해서 다시 반문하셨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이들이 대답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이 그들에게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죠. 알지 못한다라고 해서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말도 하지 않고 또 알지 못한다라고 해서 앞으로 오게 되는 그 심판에서 제외되는 것이 아닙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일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는 자에게나 혹 모르는 자에게나 모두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죠. 믿는 자에게는 상급으로 그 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첫 번째는 하나님은 열매, 소출을 찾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악한 농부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의 완악함, 바로 이 완악함을 풍자해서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로 십 절 상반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가 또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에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이 비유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도 등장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에서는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만 사실 이 이야기, 이 비유의 대상은 먼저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나울러서 유대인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어제와 마찬가지로 권위, 오늘은 특별히 이 주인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고 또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히 먼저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포도원 주인입니다. 이 주인이기에 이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고 거기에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주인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죠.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 주인은 포도원을 만들고 또 산 울타리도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아울러 망대까지 세워주었습니다. 근데 이 주인의 특징은 타국에 가서 오래 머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때문에 자신이 직접 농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농사를 지어줄 사람이 필요했죠. 그래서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이렇게 고용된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경작을 하고 때가 되면 그 소출을 주인에게 주어야 됐습니다. 일정한 비율을 소작농들인 자신들이 갖고 나머지는 주인에게 주어야 되는 이 고용 관계를 맺는 거죠. 이것이 일반적입니다. 모든 농사는 때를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 가을철이 되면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보면서 때가 이르매 라고 하죠. 포도원의 소출을 얼마를 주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에 주인이 종을 보내죠. 바로 이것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 모두에게 지금의 이 상황은, 이 이야기는 이 예화는 아주 익숙한 상황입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땅을 포도원으로 만들어서 경작했습니다. 갈릴리 지역의 특산품 중에 하나가 바로 포도입니다. 때문에 당시에는 이 자신의 땅을 소작농에게 맡겨서 포도 이렇게 농사를 짓는 그런 땅의 주인들이 참 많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풍년이 되든 혹은 흉년이 되든 상관없이 총 생산량의 약 사분의 일가량을 그 농사를 짓는 자신들이 갖습니다. 그리고 사분의 삼은 주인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그들과 전혀 동떨어진 아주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 주인이 이렇게 요구한다는 것이 결코 무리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인의 당당한 권리임을 인정하고 있지요. 그러나 이 이야기의 내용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기대하는 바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십 절 하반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주인은 당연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죠. 종을 보내어 소출을 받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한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씩이나 이 종들을 빈손으로 보냅니다. 그것도 종을 때리기도 하고 또 능욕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 농부들이 욕심이 생겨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바로 주인의 권리, 이 주인의 권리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인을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이는 포도원 주인과 농부의 관계, 이는 오늘날의 고용인과 피고용인의 관계와 같습니다. 이런 관계는 옛날에도 있었고 지금도 우리의 사회에 당연히 있는 그런 관계이죠. 변함이 없습니다. 아마도 우리 대부분은 이 두 입장이 다 되어 보았을 겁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장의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죠. 처음에는 가슴 설레며 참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일을 합니다. 근데 점점 시간이 흐르고 일에 스트레스도 쌓이게 되고 더군다나 주변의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초심이라고 하잖아요. 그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이 점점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 주인의 말도 무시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요? 이 참 고마운 건데 이 일을 하다가 보면은 이 고마움을 점점 잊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심지어 사장님을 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열심히 해서 드디어 자신만의 사업을 갖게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장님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이도 사람들, 자기 직원들을 정말 사랑으로 잘 대해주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직원들도 상처를 받게 되겠지만 사장님들도 정말 큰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일의 관계에서는 좀처럼 초심, 처음에 가졌던 이 좋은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는 경우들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여기서 악한 행동을 하는 농부들에게 주인은 그래도 끝까지 고민도 해주고 또 참아주기도 합니다. 이 주인은 좋은 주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죠. 누가복음 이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이 주인의 모습은 자비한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이 이 정도를 했으면은 정말 일반적인 사장님이라면은 당장 불같이 화를 냈을 겁니다. 그런데 주인은 세 번이나 참아주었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한 번의 기회를 더 줍니다. 그 아들을 보냅니다. 그 아들을 보냈을 때 그들이 이 아들은 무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 아버지의 권위, 그 권세를 갖고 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그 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혹 존대하리라 하고 기대합니다. 주인의 권위를 세우고자 했던 거죠. 농부들은 그를 보고 주인의 권위를 존중해 주었어야 됩니다. 이 아들은 주인이 보낸 외아들이 아닌가? 우리가 그를 무시하면 진짜 주인을 무시한 것과 다름이 없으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우리가 회개하자. 이렇게 나왔어야 됐습니다. 이것이 바른 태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의논하고 죄악을 나눕니다. 이 아들이 죽으면 이 유산을 상속할 사람이 없으니 그러면 우리가 이 포도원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악한 생각을 하죠. 주인은 은혜와 자비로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었는데 그들은 그 아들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죽일 방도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생각들을 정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포도원 밖으로 아들을 내쫓고 거기서 죽이고 맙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백성들에게 물으시죠. 누가복음 이십 장 십오 절 하반절에서 육 절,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이런 농부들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한 처사일런지요? 주인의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 주인의 종을 때리고 능욕하는 사람, 심지어 그 아들 독생자까지 내쫓고 죽이는 사람. 세상적인 법으로도 이런 사람은 당연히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법도 이것이 정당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 주인의 권위를 무시하는 행위, 말도 안 되죠. 사회에서, 회사, 직장에서도 이런 사람들은 당장 해고돼야 됩니다. 근데 이 주인은 돌이킬 기회를 거듭해서 주었습니다. 단 한 번만으로 심판하겠다라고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무려 세 번이나, 아니 네 번이나 기회를 주었습니다. 정말 긍휼이 많은 주인입니다. 특별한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가 계속되는 것이 아니죠. 소출을 거둘 때가 있는 것처럼 심판의 때도 분명히 옵니다. 내가 한 행동, 말, 판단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이 부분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이 마태복음에서도 아주 비슷한 상황이 전개되는데요. 이 마태복음에서는 악한 자들을 진멸해야 됩니다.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어야 됩니다 하고 말한 사람들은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도 악한 자들은 진멸해야 되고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누가복음 본문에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십육 절 하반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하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는 주인이 그렇게 심판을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주인의 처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잘못은 이 사람들이 해놓고 주인 보고는 무조건 관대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경우인지요? 이 표현은 사도 바울도 종종 썼던 표현인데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하고 말할 때 사용했던 부정적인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즉 누군가가 사람들이 주인이 그렇게 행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주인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으, 들으시면서 이것들이 자기들의 이야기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찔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논쟁을 벌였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죠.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작고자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그들은 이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이 교만한 농부들이 바로 자기들이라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예수님이 이 포도원의 비유를 이야기로 삼은 것은 우연이 아니죠. 여기서 포도원 주인, 이 주인은 바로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포도원, 포도원은 바로 이스라엘을 말하죠. 그리고 이 악한 농부들, 악한 농부들은 바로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보냄을 받은 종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전에 있었던 선지자들을 말하죠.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순종해야 됐습니다. 그 아래에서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열매를 맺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도 무시하고 또 온갖 포악과 죄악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시죠. 이는 심판의 메시지를 말합니다. 결국 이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그들을 심판하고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국가에 대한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이죠. 그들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순종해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 종들을 죽이고 능욕하고 말았습니다. 멸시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 며칠 후 십자가에 죽게 될 예수님 그 자신의 모습을 또한 미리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 상황들은 물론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종교 지도자들만의 문제는 아니죠. 앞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던 것처럼 이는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영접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문제이죠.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을 말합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 어, 비유를 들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라고 부정, 부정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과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인용하신 것이죠. 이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찬양입니다. 모퉁이 돌, 모퉁이 돌은 이 건축물을 받쳐주는 기초석입니다. 베이스에 해당되죠. 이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즉 사람들이 거절하고 버린 돌 같은 예수님이 사실은 건축물의 모퉁이 돌, 머릿돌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고귀한 집의 기초석이 되는 머릿돌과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 마칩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우리는 처음 가졌던 그 마음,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때가 옵니다. 반드시 결산할 때가 옵니다. 그리고 그 결산할 때에 어, 겸손함으로 주인의 권위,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조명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겸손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때가 되면 우리에게 맡긴 일들을 결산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 앞, 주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우름교회 건강한 교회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귀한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 축복들을 가득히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